이 학기 생활윤리 어, 온라인 수업 시작하려고 합니다. 어, 여러분 먼저 그 전에 어, 교과서들 다 받았는지 어, 궁금하네요. 오늘 이제 이 학기 때부터는 어, 새로운 교과서 내용을 나가요. 우리가 일 학기 때 진도가 다 끝났기 때문에 이 학기 때부터는 사, 오, 육 단원의 새로운 진도를 나가기 때문에 선생님이 카페에 올려두었던 어, 교과서 파일, 피디에프 파일이나 아니면 한글 파일 다운받아서 보시고, 어, 전자기기가 없어서 다운을 못 받는 친구는 한글 파일 인쇄하시거나 피디에프 파일 인쇄하셔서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수업 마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배울 내용은 과학기술과 윤리예요. 과학기술과 윤리. 그래서 저 자세한 내용은 과학기술의 가치 중립성 논쟁에 대해서 좀 볼 텐데, 우리가 이제 과학기술이 가져다주는 편리함과 과학기술이 가져다준 편리함에서 생겨나는 문제점, 그, 그러한 윤리적 문제점들을 어떻게 해결할 것이며, 과학을 윤리와 같이 봐야 될 것인가, 아니면 과학과 윤리를 따로 분리해야 될 것인가, 우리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어, 논쟁들 그리고 여러 가지 의견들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걸 보기 전에, 어, 영상 하나 보도록 할게요. 이 과학기술이 발전되어 가면서 어떠한 문제점이 나타나는지, 또 이 과학기술 발전으로 인해서 어떠한 일이 일어날 것인가 좀 예측하는 영상이 있는데, 그걸 보고 질문 답변한 다음에, 어, 수업 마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중세 유럽의 예언가 노스트라다무스 아시죠? 천구백구십구 년 지구 종말설을 예언했는데요. 또 이천십이 년 지구 멸망설에 이르기까지 지금까지 인류는 크고 작은 인류 멸망 시나리오를 접해왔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천재 물리학자인 스티븐 호킹 박사가 인공지능 기술 발전이 이 인류 생존에 아주 중대한 위협이 될 수 있다고 경고를 하고 나서서 세계인들의 이목이 또 한 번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번 경고는 정말로 맞아 떨어질까요? 뉴스지에서 확인해 보시죠.
The development of full artificial intelligence could spell the end of the human race.
스티븐 호킹 박사가 인공지능 기술 발전의 위험성을 수위 높게 경고하고 나섰습니다. 물론 인류 멸망 가능성을 제기하는 그의 주장은 이번이 처음은 아닙니다. 이천육 년 그는 갑작스러운 온난화나 핵전쟁, 유전공학 바이러스 등의 재난으로 인류가 멸종될 위험성이 점점 커지고 있다고 이야기한 바 있죠. 그렇다면 호킹 박사의 말처럼 미래 인공지능 기술은 실제 인류에게 위협적인 존재가 될까요?
현재 인간만이 가능할 것이라고 여겨지던 영역에 로봇과 인공지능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이미 구글 직원 중 일부는 매일 무인 자동차로 출퇴근을 하고 있고, 지난 삼월 미국 엘에이에서 발생한 지진 기사를 최초로 내보낸 것도 로봇이었습니다. 에이피통신은 기업 결산 발표 기사를 자동으로 작성해주는 시스템을 도입했으며, 석유업체인 쉘은 최근 고객 안내 데스크에 인공지능인 아멜리아를 도입할 계획을 밝혔죠. 이처럼 현실에서 혹은 멀지 않은 미래에 인공지능 시스템이 인간의 일자리를 위협하는 존재가 될 수 있다는 가능성은 로봇이 인간의 통제를 벗어날 수 있다는 두려움으로까지 확대되고 있는데요. 지난달 스위스 제네바에서는 수십 개국 대표들이 모여 인공지능 무기, 이른바 킬러 로봇 개발을 통제하는 방안을 논의하기도 했습니다. 인공지능과 센서로 스스로 목표물을 선택해 공격하는 인공지능 자율 무기로 인해 더 쉽게 전쟁이 발생할지도 모른다는 우려가 곧 인류의 파멸과 지구 멸망으로 이어질지도 모른다는 예상으로 이어지고 있는 건데요. 실제로 인공지능 기술의 진화 속도가 빨라지면서 사람들이 빠르고 정확하며 시행착오가 적은 인공지능 기술에 의존하게 되면서 인간의 고유 영역으로 간주되었던 통찰력, 노하우, 판단력이 경쟁력을 잃게 된다는 연구 결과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대응책으로 저명한 디지털 사상가인 니콜라스 칸은 사람의 능력을 가장 우선순위에 놓고 지속적인 행동과 피드백, 결정 절차에 사람이 개입하는 시스템을 설계할 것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이 인간 중심의 자동화 모델에서 인공지능 기술은 인간을 돕는 부차적인 역할을 합니다. 인간의 대체물이 아닌 협력자가 되는 거죠.
If you set up a system that ensures that the, that the operator is going to have a low level of situational awareness, then that is not the person you want to be having as the last line of defense.
다른 한편으로 전문가들은 교육 시스템의 변화도 요구하고 있습니다. 상식 암기, 규율 체득 등 기존의 산업사회에서 요구되는 현재의 교육 체계는 로봇이나 인공지능이 인간보다 더 잘할 수 있는 영역이며, 향후 교육 체계는 인간에게 고유하고 자동화되기 힘든 역량들, 다시 말해 감성, 사회성, 창의성, 열정, 협업력 등을 강화하고 발전시키는 방향으로 변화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인류의 미래를 결정짓게 될 주사위는 이미 던져졌습니다. 과연 인공지능 기술의 발전이 우리의 미래를 어떤 방향으로 이끌게 될까요?
자, 방금 영상 봤죠? 과학기술이 발전하면서 일어날 수 있는 여러 가지 시나리오들에 대해서 뉴스를 나왔던 건데, 진짜 많이 과학기술이 급격도로, 급속도로 발전하고 있어요. 지금만 봐도 여러분하고 이렇게 온라인으로 수업할 수 있는 거, 이 과학기술의 발전 때문이에요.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집안에 있지만 여러분하고 이렇게 제 화면을 보면서 또 이렇게 피피티를 보면서 할 수 있는 건 다 과학기술이 발전해서 어, 우리가 얻어진 혜택들인데, 사실 이제 과학기술에 대한 양면성에 대한 문제점이 되게 많아요. 과연 정말 이 과학기술이 좋기만 한 건가? 아니면 안 좋은 건가? 이런 내용들이 많은데 우리 한번 고민해 볼 주제이긴 해. 제가 영상을 보면서 느꼈던 것 중에 하나가, 왜 자꾸 자기 혼자 먼저 넘어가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자, 우리 이번 시간은 그냥 워밍업 하는 시간으로 수많은 과학기술이 있어요. 뭐 핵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우주선 뭐 날아가는 기술들, 그 다음에 뭐 에너지를 만드는 기술들, 뭐 이런 기술들이 있는데, 과연 어떠한 과학기술 때문에 우리 인류가 멸망할까? 아까 여기 뉴스에서는 인공지능을 얘기, 예시로 들었어요. 그런 인공지능 말고 다른 여러 가지 과학기술 중에 어떤 과학기술 때문에 우리 인류가 멸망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한 삼 분간 여러분이 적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삼 분간 적어볼게요. 여러분 생각 좋으라고 좋은 노래 하나 틀어놓을 테니까 들으면서 어, 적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래전에 함께 듣던 노래가 발걸음을 다시 멈춰서게 이 거리에서 너를 느낄 수 있어. 널 이곳에서 꼭 다시 만날 것 같아. 너일까봐
그 어떤 사람은 핵 때문에, 핵전쟁 때문에, 아니다. 어떤 사람은 뭐 인공지능 때문이다. 아니다. 유전자 변형 때문이다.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겠죠. 자신이 생각하는 과학기술 때문에 인류가 멸망당할 수 있을 시나리오를 한번 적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생각하면 너 역시 멈춰 있을까.
노래가 흘러나오고 있는데, 선생님이 원래 좋아하던 노래고 좋아하던 가수인데 한번 들으면서 적어보도록 할게요. 오늘 적은 건 이따 오늘 수업 중간중간에 적을 게 되게 많아요. 그 적고 나서 카페에 올려주시면 됩니다. 적은 것들을.
그대로 내 사랑이 그대로인 것처럼 발걸음이 여길 찾는 것처럼 꼭 만날 거야. 지금 이 노래처럼 날 사랑하는 네 맘도 같을 테니까. 오래전에 함께 듣던 노래가 거리에서 내게 우연히
어, 좀 구체적으로 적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아까 그 뉴스에서 많은 영상들, 영, 내용들을 들었죠. 그냥 여러분이 자유롭게 이러한 과학기술 때문에 어, 인류가 멸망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들을 자유롭게 적어보시면 됩니다. 슬슬 적는 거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다 적은 걸로 알고 우리 다음 수업으로 좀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과학기술의 혜택과 문제점에 대해서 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방금까지 했던 건 그냥 과학기술에 대한 우리의 그냥 어, 원래 알고 있던 지식들, 이런 것들을 좀 봤다면 실제로 과학기술이 어떤 혜택을 우리한테 줬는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물질적 풍요와 안락한 삶을 누리게 해줬습니다. 선생님, 요거 하면서 항상 생각나는 건 뭐냐면 에어컨이에요. 에어컨. 에어컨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더운 여름을 정말 안락하고 풍요롭게 보낼 수 있었던 거죠. 에어컨 말고도 여러 가지 뭐 다른 것들이 있을 텐데 어쨌든 과학기술이 발달하게 되, 발달하게 되면서 우리가 어제보다 오늘 더 잘 살게 되고 십 년 전보다 더 잘 살게 됐던 이유가 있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시공간적 제약에서 벗어날 수 있게 합니다. 시공간적 제약이라는 것은 뭐냐면 시간과 공간에 구애받지 않고 우리가 할 수 있는, 하고 싶은 일들을 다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걸 해주는 것 중에 첫 번째 하나가 핸드폰이죠. 핸드폰. 언제 어디서든 엄마 보고 싶으면 엄마랑 전화할 수 있고, 언제 어디서든 친구랑 보고 싶으면 친구랑 전화할 수 있고, 또 요즘은 이 페이스톡이나 페이스타임 있죠. 그래가지고 이제는 미국에 있는 사람하고까지도 연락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이 온라인 수업도 시공간적 제약에서 벗어날 게 있게 해줬죠. 과학기술이 발달하면서 우리에게 이러한 편리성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인간의 건강을 증진하고 생명을 연장시키기까지 해요. 사실 그리고 이건 의료 쪽 아니냐라고 생각했는데 의료가 과학기술하고 똑같은 거예요. 대표적으로 선생님의 예시를 들 수 있는 건 페니실린이에요. 페니실린. 최초의 항생제인데 이 항생제를 발견하고 이거를 발달함으로써 되게 많은 사람들이 병균으로부터 세균으로부터 오염을 막을 수 있었고 치료받을 수 있었어요. 이렇게 과학기술이 발달하면서 우리의 삶이 윤택해지고 편리해지고 우리의 삶, 생명까지도 연장할 수 있는 이러한 혜택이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태어난 이후부터 변한 과학, 과학기술만 봐도 선생님이 구십일 년생이에요. 이제 약 삼십 년 됐는데, 어, 소리가 여기로 들어갈 텐데. 아, 전화가 오네. 자, 우리가 바, 앞에서 봤던 것, 과학기술들은 그렇게 오래된 발전 속에서 일어났던 결과물들이에요. 근데 선생님이 이제 서른 살이 넘었는데 선생님 태어나고서부터 지금까지의 여러 가지 가전제품들만 봐도 엄청나게 빠르게 과학기술들이 변화했구나, 발달했구나를 알 수 있어요. 선생님 기억 속에 사팔육 컴퓨터가 선생님 처음 컴퓨터였어요. 선생님 초등학교 이 학년 때인가 삼 학년 때 아버지가 컴퓨터를 사오셨거든요. 이 사팔육보다는 더 옛날 세대인데 삼팔육인가 아무튼 펜티엄 가기 전에 여러분은 전혀 구경도 못한 마우스에 이제 이렇게 공 들어가 있고 이런 모니터가 있던 컴퓨터가 있었고, 그 다음에 선생님 이제 고등학교 때 제일 좋아했던 폰이에요. 저 위에 이제 강동원이, 저 강동원인데 강동원이 들고 있는 게 디카폰이거든요. 저거 선생님이 되게 엄청 사고 싶었던 워너비 폰이죠. 지금은 뭐 저런 디카폰은 필요도 없는 핸드폰들이 너무나도 많지만. 자, 그 다음에 선생님이 대학교 때 썼던 게 이게 롤리팝인가? 아무튼 그런 폰이에요. 저 옆에 홈버 그 뭐냐 은색 버튼 누르면 폴더가 확 펴져요. 아무튼 그때는 되게 신기술이었죠. 그리고 선생님이 처음 스마트폰을 썼던 게 이천십 년에 옵티머스 엘티 군대 전역하자마자. 예전에는 뭐 핸드폰은 다 자, 되게 거대했고 작았고 그 다음에 뭐 카메라만 찍을 수, 정도면 되게 좋았던 핸드폰들이었어요. 컴퓨터도 그냥 워드 치고 그 워드 게임 하는 것 정도만 하는 컴퓨터도 되게 좋은 컴퓨터였어. 근데 지금은 핸드폰으로도 컴퓨터처럼 쓸 수 있고 노트북을 핸드폰처럼 쓸 수 있고 같이 연동해서도 쓸 수 있고, 불과 삼십 년밖에 지나지 않았는데 엄청난 기술적인 발달들이 있었어요. 우리가 이 속에서 편리함도 느꼈고 정말, 어, 좋은 점도 많았고 이점도 많았어요. 그럼 우리가 이번에 좀 얘기할 거는 뭐냐면 내가 말하는 과학기술의 변화인데, 여러분도, 여러분 지금 몇 살이지? 십일 학년이니까 열여덟 살이구나. 열, 에, 십팔 년을 살면서 여러분이 느꼈던 과학기술의 변화들이 있을까? 뭐 선생님 같은 경우는 되게 많아요. 뭐 엠피쓰리, 그 요즘은 여러분 모르겠지만 엠피쓰리도 썼었고, 지금 엠피쓰리 필요 없지만 유튜브 스마트로 보면 되지만, 그런 거 같은 여러분 추억 속에 있던 과학기술들, 그게 지금 어떻게 변화했는지를 우리 또 잠깐 한 이 분간 고민해서 쓰도록 할게요.
내가 처음 접한 전자기기가 뭘까? 아, 우리 때는 버스카드도 없었는데 뭐 이런 거. 아, 여러분 버스카드 다 있었겠죠? 선생님 버스카드 없었어요. 그 뭐지? 토큰이라고 했나? 그거 선생님이 어, 초등학교 때 보고 그 뒤로는 없었어요. 그래서 돈 내다가 갑자기 버스카드가 생겨가지고 그것도 과학기술의 엄청난 발전이었죠. 지금 한 이 분간 어, 여러분이 겪은 과학기술의 변화, 여러분이 십팔 년을 살면서 이러한 과학기술의 변화를 느꼈다. 이렇게 변화됐다. 선생님 아까 앞에서 말했던 것처럼 이런 것처럼 여러분의 이야기로 과학기술이 이렇게 변화했던 것 같습니다. 라는 내용을 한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적어보도록 할게요. 오늘 아까 앞에 적었던 그 과학기술이 가져다주는 인류의 멸망, 그 다음에 지금 거 적은 것들은 다 이따 종합해서 카페에 올리시면 되니까 그걸로 오늘 수업 인증을 할게요. 그러니까 지금 시간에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내가 말하는 과학기술의 변화, 아까 선생님이 말했던 것처럼 선생님은 이제 핸드폰과 컴퓨터로 얘기했다면 여러분들은 어, 더 다양한 게 있, 있겠죠. 더 빨리 변화됐었으니까. 일단 스마트폰 같은 경우에도 뭐 많이 바뀌었죠. 옵티머스 엘티이 이후부터. 자, 적어보도록 할게요. 왜 이번엔 노래 안 틀어주냐 이러는데 아까 선생님이 이게 녹화 이렇게 몇 번 엔진하면서 노래를 꺼버렸어요. 그래서 다시 틀면 좀 꼬이니까 이번에는 노래 없이 여러분들 한번 조용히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영 심심하면 핸드폰을 들어줄까? 음, 아니다. 그냥 적어보세요. 한 번쯤 이렇게 고민해보면서 우리 사회가 얼마나 발전됐고 과학이 얼마나 발달됐는지를 자기의 경험으로 생각하는 게 어쩔 땐 도움이 돼요. 자, 다 적은 걸로 알고, 자, 그 다음 계속 넘어가겠습니다. 그렇게 과학기술이 변화됐었는데 이 과학기술의 문제점이 있어요. 그 어떤 문제점이 있냐? 윤리적인 문제점이 있어요. 첫 번째가 환경 문제를 일으킨다는 거예요. 과학기술이 발달함으로써. 과학기술이 발달하면서 나오는 산업 폐기물들 같은 거, 그 다음에 유전자 조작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화학적 부작용, 이런 것들이 우리가 살고 있는 동식물의 생명을 위협하고 환경을 오염시키는 문제점이 있게 되죠. 그리고 또 하나는 인간의 주체성을 약화시키고 비인간화 현상을 초래한다라는 거예요. 인간의 주체성을 약화한다는 것은 인간은 자기 스스로 행동하고 사고하고 움직일 수 있는 동물이에요. 움직일 수 있는 사람인데 이 정보화 시대, 과학기술이 발달되면서 편리함을 추구하다 보니까 우리 스스로 할 수 있는 그 힘이 약화된다는 거야. 그러면서 사이버 범죄가 많이 많이 벌어지게 되고 사이버상에서 악플 사례 뭐 이런 거 하면서 비인간화 현상이 너무나도 많이 나타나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인권 및 사생활 침해가 굉장히 심해진다는 얘기야. 요즘은 어디다 선뜻 이제 회원가입을 하기가 너무 어렵잖아요. 왜냐면 내 정보가 다 누출, 유출되니까. 선생님도 며칠 전에 또 하나 받았어요. 네이버가 회의, 해, 해외에서 로그인한대. 이거 선생님 네이버 아이디를 비밀번호는 거의 육 개월에 한 번씩 맨날 바꿔요. 근데 맨날 해외에서 로그인을 해. 왜 그러는지 선생님도 잘 모르겠는데 사실 뭐 선생님 네이버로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건 없거든. 선생님 어차피 통장도 빈 통장이라 어떻게 뭐 돈 가져올 건 없는데 자꾸 로그인을 하더라고. 어쨌든 그러한 같은 사생활 침해, 그 다음에 또 인권 침해 같은 것도 있죠. 악플. 악플 때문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피해받고 있죠. 여러분 중에 악플을 다는 사람이 없었으면 좋겠어요. 그 왜 굳이 그렇게 쓰잘데없는 시간을 투자해 악플을 다는 거예요. 그런 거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생명의 존엄성이 훼손이 돼요. 과학기술, 이 기술이라는 것이 발전되는 게 우선되다 보면은 그에 따라되는 부수적인 문제점들을 외면하고 갈 때가 되게 많아요. 예를 들어서 암이라는 것을 치료해야 돼요. 그래서 암이라는 것을 치료하려면 갑자기 어떤 사람 세포 안에 있는 중요한 세포 하나만 뽑으면 그 암을 백 개를 치료할 수 있어. 그러면 한 사람을 호-, 희생시켜서 백 명을 살릴 수 있잖아. 뭐 그런 논리들. 과학기술 때문에 생명까지도, 어, 경시하는 이런 문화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과학기술이 가져다주는 혜택은 분명해요. 너무나도 좋아요. 그리고 너무나도 편리해요. 하지만 그러한 과학기술이 가져다주는 문제점 또한 너무나도 뚜렷합니다. 이 두 가지가 겹치니까 어떤 문제가 일어나냐? 이런 문제가 일어나요. 과학기술 지상주의와 과학기술을 혐오하는 사람들로 나요. 과학기술이 최고다. 과학기술을 혐오한다. 라는, 어, 두 가지 주제로 싸우는데, 이거는 그냥 여러분들이 한번 쭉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자료는 선생님이 강의가 끝나고 카페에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주장이, 이 두 사상이 대립해서 싸워서 나타난 게 뭐냐면, 바로 과학기술과 과학기술의 가치 중립성이에요. 가치 중립성이라는 건 무슨냐, 우리가 가치를 배제하고 가치를 중립적으로 바라본다는 거야. 가치를 빼고 과학을 중립적으로 바라보자라는 얘기인데, 가치 중립성이라는 것은 그러면은 과학기술의 가치 중립성을 강조하는 사람은 과학의 가치를 집어넣지 말자라는 입장이에요. 반대로 과학기술의 가치 중립성을 부정하는 입장은 과학기술의 가치를 집어넣어야지만 윤리적인 문제점들을 해결할 수 있다라고 보는 입장이에요. 알겠죠? 우리 그러면은 다음 나오는 두 가지 글을 가지고 어떤 게 과학기술의 가치 중립성을 강조하는 입장이며 어떤 게 과학기술의 가치 중립성을 부정하는 입장인지 보도록 할게요. 혹시 선생님 마스크 때문에 발음이 좀 부정확한가? 벗고 해도 되나? 이게 영상이라 좀 그래도 마스크를 쓰고 해야 돼서, 왜냐면 경기도에서도 이제 실내에서 마스크 쓰는 거 이제 의무화 해가지고 벗고 있으면 벌금 내요. 근데 선생님 영상에서 벗고 있으면 벌금 물잖아요. 그렇죠? 좀 불편하더라도 선생님 최대한 발음 또박또박 할 테니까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기술은 수단일 뿐이며 그 자체로도 선도 아니고 악도 아니다. 과학기술이 선한지 악한지는 인간이 기술로부터 무엇을 만들어내고 기술을 어디에 사용하고 어떤 조건에서 기술이 만들어지냐에 딸려 있다. 자, 요거는 이제 야스퍼스가 만, 어, 말한 그 지문이거든요. 야스퍼스는 죽음 윤리에서 나왔었는데 죽음은 뭐 한계다 뭐 이렇게 얘기했던 사람인데 기억하는 사람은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 내용은 무슨 얘기냐면은 과학의 가치를 필요 없다라는 거야. 과학의 가치를 넣기 전에 이 기술로 뭘 만들어내고 이 기술로 무엇을 할 건지가 더 중요하다. 그래서 과학의 가치 중립성을 강조하는 입장의 의견입니다. 그럼 밑에 거는 당연히 과학기술의 가치 중립성을 부정하는 입장이죠. 오늘날 우리는 어디서나 과학기술에 붙들려 있다. 따라서 최악의 경우는 기술의 중립적인 것으로 고찰하여 우리와 무관한 것으로 보게 되는 것이다. 이 경우 우리는 무방비 상태로 기술에 내맡겨진다. 이 말인즉슨 뭐냐면 기술을 너무나도 중시하다 보니까 기술하고 우리의, 우리가 추구하는 가치하고는 전혀 연관성이 없다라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버튼 하나로 도시 전체를 사라지게 할 수 있는, 도시 전체를 파괴할 수 있는 파괴력이 큰 버튼을 개발했어. 근데 그 버튼을 개발해서 그 버튼을 누르게 되면 도시 하나가 사라지게 되는데, 그럼 수많은 목숨들과 수많은 문화재들 이런 게 사라지는데 그런 거 필요 없다라는 거야. 기술이 초점이 되고 가치를 버려두게 될 때는 그러한 버튼 같은 걸 무분별하게 만들어서 정말 우리가 어느 순간 과학에 의해 죽을 수도 있다라는 내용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과학기술의 가치 중립성, 다시 설명하자면 가치 중립성은 가치의 배제에서 중립적으로 기술만 보자라는 입장이에요. 가치 중립성은. 근데 그걸 강조하는 입장이 과학기술만 보자.
가치를 추구하게 될 때는 과학기술의 어, 과학기술을 경시하게 되고 과학적인 성과를 낼 수 없다라고 보는 사람이 과학기술의 가치 중립성을 강조하는 입장이고, 부정하는 입장은 그래도 과학기술로 인한 여러 가지 윤리적인 문제들이 파생되기 때문에 그 파생되는 윤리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윤리적인 가치들을 추가해서 연구하기 전부터 연구하기 전부터 이 과학이 가져다주는 문제점을 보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가치 중립성을 부정하지, 부정한다라는 입장인 거죠. 자, 그래서 다음 시간에 할 내용은 뭐냐면, 그럼 가치 중립성을 부정하는데, 가치 중립성을 부정한다는 거야. 가치를 대입해야 되는데 도대체 어디까지 가치를 부정해 넣어야 된다라는 거야. 무슨 말이냐면 과학기술 만드는 과학자가 예를 들어서 내가 이런 과학기술 도구를 만드는데 이거 하나 만들어 온 거 가지고 사람한테 어떤 영향을 미칠 것 같고 사람이 어떻게 사용할 것 같고 이런 것까지 다 고려해 가면서 과학기술을 발전시켜야 되는지, 그런 거 고려 안 하고 책임 안 지고 그냥 이거 만드는데 몰두할 것인지, 이 얘기를 다음 시간에 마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가치 중립성 얘기가 조금 더 발전돼서 사회적 책임이라는 또 하나의 개념으로 어, 발전된 겁니다. 알겠죠? 오늘 수업에 대한 내용들은 여러분들이 좀 읽고 아니, 보고 교과서를 한 번 더 읽어보시면 돼요. 사실 뭐 이렇게까지 한강으로 수업할 내용은 아니에요. 그냥 읽어보시면 되는 내용이지만 그래도 수업을 통해서 한번 듣고 그 다음에 교과서를 읽어야 한 번 더 이해가 빠르기 때문에 이렇게 수업을 진행하도록 했습니다. 아, 자, 수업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 시간에 어, 과학기술의 사회적 책임에 대해서 수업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